추석 명절을 앞두고 벌초하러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러다 보니 이맘때쯤은 예초기 관련 사고가 많아지는 시기라고 합니다.
안전한 명절 나기를 위한 행동 수칙을 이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무더운 여름 동안 무덤 곳곳에 잡초들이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산소 인근 우거진 수풀을 정리하는 손길이 바쁩니다. 여름 장마철을 지나고 추석을 앞둔 이맘때쯤은 벌초 작업이 가장 집중되는 시기입니다. 동시에 예초기 안전사고도 일 년 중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기준 예초기 안전사고는 팔월과 구월 발생 건수가 전체의 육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집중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소방서는 이와 같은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철저한 보호장비 착용을 당부했습니다.
예초기 사용을 하기 전에 안면 보호구, 안전화, 장갑 등 보호장비 착용을 해야 하고 예초기를 사용하기 전에 칼날의 볼트 등 조임 상태를 확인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비슷한 시기 벌의 활동이 왕성해짐에 따라 벌 쏘임 사고도 늘어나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간 벌 쏘임 신고 월별 현황을 보면 대부분의 벌 쏘임 사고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칠월에서 구월 집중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소방서는 벌초 작업 시 벌 쏘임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흰색 계열의 옷을 입을 것 등을 조언했습니다.
추석을 맞아 벌초를 하기 전 주변에 벌집 등 위험 요소가 있는지 살펴보는 것으로 벌쏘임 사고를 예방할 수 있고, 벌은 대개 어두운 검은색 계통의 옷과 향이 진한 향수, 화장품 등에 더 공격성을 보입니다. 따라서 산행, 벌초 등 야외 활동을 할 때 흰색 계열의 옷과 챙이 넓은 모자를 착용을 하고.
소방서는 피해 최소화를 위해 야외 활동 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사고에 대한 대처 방법을 숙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이환입니다.